근데 누가 이제 팔백오십에 그 동일 제품을 올립니다. 이렇게 저희 카페에도 이렇게 글이 올라왔거든요. 이분 또 들어감 해가지고 이렇게 팔백오십만 원에 이제 올린 거를 이분이 이제 구매를 하신 거예요. 팔백오십에 산 건 자랑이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좀 관심을 받아보고 싶고 뭐 그런 거는 알겠는데 보낼 수 있으면 보내보라죠. <laughs> 이것인 것 같아요. 내가 실제로 제품을 안 보냈어도 송장 입력만 하면 되는 거고, 제품 도착은 십삼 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만 하면 돼요. 영성아 그냥 싸닥치고 있어.
우체국 당일 특송.
우체국 당일 특송이면은 새끼야, 그 사전 접수로 송장이 안 나와. 아무튼 간에 그래요. 근데 저 친구가 지금 왜 이렇게 분위기 파악도 못할 정도로 신났느냐? 저 팔백오십 판매자가 최영성이래요. 그렇게 하면 그냥 십이 일에 사가지고 그 전에 일단 우체국 그 사전 접수를 해갖고 가송장 뽑아놓고 등록한 다음에 십이 일에 보내면 십삼 일까지 그냥 안전빵으로 도착합니다. 안전빵으로. 아무튼 십 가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영성이가 좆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긴 했는데 전혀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아, 제가 누구 편이냐고요? 아니 뭐 알면서 왜 물어봐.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아니 다 알면서 왜 물어봐. 어? 누구 하나는 좆되는 거 아니야. 나만 아니면 되지. 어? 나는 아니잖아. 누구 편일 게 어딨어. 그냥 이기는 편이 우리 편인 거야. <laughs> 맞는 말씀이시. 그러니까 이 가송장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니까 맞는 말씀이십니다. 그렇게도 가능하겠나요? 가능하겠네요. 팔 일 이후 보낸 송장 관련해서 뻥 송장일 테니 소송 걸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저거 취소를 이상거래라고 취소를 하지 않는 한은 아마 끝까지 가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하세요. 오늘 방송은 약간 누군가를 보내는 그런 장례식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요. 우리의 곁에서 비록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를, 저희 십 년단 친구들을 수없이, 정말 수도 없이 즐겁게 해줬던 우리 영성이, 응? 우리 영성이가 저희 곁을 떠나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는 약 백이십오만 원의 페널티와 함께 자취를 감췄습니다. 저희만이라도 그 친구를 위한 애도의 시간 가져주도록 하죠.
영성아 얼마 안 되지만 힘내라고 보낸다. 아맞다 이거 파드형한테 가지 히히으.
야, 이 쏟아지는 조의금들. <laughs> 영성이가 그래도 사람 취급은 못 받았어도, 어?
안스케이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사람 대접은 못 받았어도 착하게 살았구나.
가실 때 쓰시길 바랍니다. 묵념.
인복은 있는 친구구나.
군침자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길 수 있는
영성아 잘 지내지. 울지 말고 자식아 우우우 거기서도 잘 지내야 된다.
영성아, 신발이 없는 그곳에선
방제가 잘못되었네요. 열한 시 침팬지로 바꿔주세요.
행복하길 바래. 그래요. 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뭐가 됐든 뭐 정리를 좀 해야겠죠? 이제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가, 그런 나매라든지 아니면 저희 오파드 카페 둘 다 이제 활동을 잘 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재웅님 슈퍼채팅.
이게 어떤 상황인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 어? 영성이가 왔다고? 저 살아있어요. 아, 최영성님의 영혼이 아직도 뜨거운 온기가 남아있는 것 같네요. <laughs> 최영성님의 온기가 자리하셨습니다. <laughs> 뭐 영성아, 뭐 글을 뭐 정리해서 오늘 올린다고 그러더니 존나 뒤늦게 그냥 뭐 또 내일 글을 정리해서 올리겠다 뭐 이렇게 글 썼더라. 그러면은 제가 한번 상황을 정리해 볼게요. 제가 그때 토요일에 라이브를 할 때 그런 말씀 드렸었잖아요. 아, 영성아 너 막 등록했냐 이러면서 <laughs>
아직 사후경직 단계는 아닌가 봅니다. 영혼이 몸을 움직여서 채팅 치네요.
그 이제 뭐 송장 등록했냐 이런 얘기하고, 근데 아 열한 시면 이미 송장 등록 시간 지났겠다 그런 얘기를 제가 물어봤던 이유가 그거거든요. 저는 송장 등록을 하고 내가 우체국은 어떻게 하는지 막 모르겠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저는 이제 송장 번호를 등록한 다음에 실제 제품을 보내지 않았어도 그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거 송장 번호 뭐 이거 응?
슬픈 날이다, 그죠?
바코드만 먼저 찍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정말 완벽하게 어, <laughs> 완벽하게 처리가 되거든요. 근데 우체국은 내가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를 몰라. 그러니까 우체국은 송장 등록을 한 다음에 그 송장 번호만 입력을 하면은 이게 뭐, 뭐 처리가 됐다고 나오는지 아니면은 뭐 송장 번호가 조회가 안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지 내가 그걸 몰라서 그러는데 아마 그것 때문에 취소, 아, 우체국은 바로 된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럼 예를 하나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가송장을 입력을 하면은, 아니다, 내가 이거를 어 그냥 송장을 제가 지금 가송장을 뽑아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드릴게요. 그렇게 하는 게 차라리 좀 여러분이 이해가 빠르겠다. 조금 시간이 걸려도 한번 기다려 보세요. 이게 뭔 차이냐면은 그 가송장이, 나는 솔직히 지금 영성이가 솔직히 가송장을 뭘로 쳤는지도 모르겠거든요. 우체국 택배로 쳤는지 편의점 택배로 쳤는지 씨제이 대한통운으로 쳤는지 그 뭘로 쳤는지도 모르겠거든요. 자, 제가 한번 그때 우체국이라고 했다. 그럼 제가 그 제가 지금 이제 추측하는 그 상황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게 뭐냐면은 진짜 이거 여러분 이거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거예요. 제가 이거 지금 보여드리는 거 굉장히 귀한 거니까는 좀 기다리는데 어? 그 충분한 가치가 있으실 거예요. 이거 진짜 귀한 겁니다. 이거 어디 가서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기술이에요. <laughs> 진짜 귀한 겁니다, 이거. 클래스 백일 그런 데서 삼십만 원 주고도 못 배워요, 이런 거는. 자, 제가 이게 지금 방금 뽑은 송장입니다. 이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제가 송장을 이렇게 뽑으면은 이게 보내는 분 오파든 거죠. 받는 분 솔드 아웃이니까 S땡으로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게 제가 이게 오늘 보낸 이제 택배거든요. 이거 보면은 제가 그 예를 들어 그 기사님한테 그 바코드만 먼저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은 상품 인수 여기까지 나와요. 여기까지 나옵니다. 이 차이예요. 그러니까 우체국 택배는 그 사전 접수를 한 다음에 결제를 안 해도 뭐 그 입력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지 아니면 이렇게 나오는지 내가 궁금한 건 이거예요. 내가 궁금한 건 이거예요. 어? 그 영성이가 우체국으로 했다고 하니까 저는 우체국으로는 할 필요가 없으니까 아, 그냥 조회 안 됨으로 뜸. 저거 회사 택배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이거 제가 예전에 제가 바, 그 사무실을 여기 상수 쪽으로 오기 전에는 제가 은평구 쪽 거기에서 편의점 택배가 단가가 지금 사업자보다도 쌌거든요. 제가 그 <laughs> 편의점 택배로 보내갖고 거의 기사님 번호를 알았어요. 그래갖고 그 기사님한테 솔직히 쇼 보면 돼요. 기사님한테도 이 번호 저 그 구파발 거기에서 이렇게 택배 많이 보내는 땡땡인데요. 혹시 이거 먼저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하면은 찍어줘. 왜냐? 뭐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사장님이랑도 이걸 하는 이유가 그냥 모든 일에는 give and take가 있어요. 제가 그냥 무작정 해달라는 게 아니고 이 사장님도 가끔 일찍 퇴근하고 싶으실 때가 있나봐. 갑자기 딱 저한테 갑자기 전화를 합니다. 한 수거 한 시간 정도 전에 먼저 전화를 하세요. 혹시 오늘 물건 조금 빨리 준비될까요? 아, 저 좀 일이 생겨갖고 좀 빨리 퇴근해야 될 것 같은데 한 삼십 분 정도만. 아, 최대한 맞춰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서로 give and take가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아, 사장님 그 바코드 한 번만 먼저 좀, 아, 아, 예, 예. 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러면서 <laughs> 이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체국은 뭐가 됐든 저렇게 아예 조회가 안 된다, 그건 거죠. 그래서 나는 영성이가 지금 저 상태였다 라고 하면은 뭐 괜히 저 새끼가 침팬지가 아니구나. 영성이가 영성했다. <laughs> 뭐 그렇게 생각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어 저거는 크림에서 그 구매자가 일단 닥달을 했잖아요. 닥달 전화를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확인을 한 다음에 취소할 명분은 있어요. 근데 이제 영성이가 이거에 만약에 설사 이런 상황이다 하더라도 따질 수 있는 건 있지. 따질 수 있는 거는 그 이제 본인들도 솔직히 가송장 존나 당했었고, 제 예전 영상 중에 그 이제 고점 판독기인가 고점 판매기인가 하는 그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 막 엠브씨 덩크 같은 거 얼마에 팔았더라. 막 그때 팔십구만 원인가 팔았는데 정산까지 거의 이십 일 정도 걸렸잖아요. 그런 송장 번호 조회해보면 아마 영성이랑 아마 비슷하게 했을 거라고 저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까지 철저하게 가송장을 안 쳤을 거예요, 저처럼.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이 중개 플랫폼이든 뭐든 정말 잘 이용하려면은 좆같아도 이용 수칙을 철저하게 읽어보고 그거 준수는 해야 돼요. 거기에 적혀 있어요. 이십사 시간 동안 택배 움직임이 확인되지 않을 시 뭐 이렇게 페널티가 부여될 수 있고 이거는 책임이 판매자에게 있다. 뭐 하여튼 나 이십사 시간 내로 조회는 <laughs> 되게. <laughs> 그 사장님 바코드 한 번만 쓱싹 음 이렇게 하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그렇게 추측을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이라는 게 존나 애매하거든요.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를 들어 우리 택배사는 토요일날 수거를 안 해. 근데 내가 예를 들어 토요일날 송장 입력을 했다고 해가지고 혹은 뭐 금요일날 저녁에 송장 입력을 했다고 해가지고 이십사 시간 동안 당연히 송장 번호 조회가 안 되죠. 움직임도 당연히 조회가 안 되겠죠. 근데 그렇다고 그게 잘못된 것이냐? 일방적으로 취소할 수가 없거든. 그니까 이 팔백오십 덩크 요거 같은 경우에도 취소가 그럼 이십사 시간이 지난 뭐 월요일에 된 게 아니고 수요일인 어제 됐잖아요. 이거는 나름 크림도 그 웬만한 상황들은 다 고려를 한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뭐 이십사 시간 규정에도 페널티는 없을 걸 취소 규정만 있고, 그 이제 페널티 관련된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조금 뭐 의견이 갈릴 수도 있기는 한데, 저는 이거는 그러니까 영 솔직히 말해서 영성이가 허술했어요. 역시 침팬지는 침팬지다. <laughs> 니 값을 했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영성이가 여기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는 그거는 자기가 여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비싸게 호구처럼 샀던 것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그 오프화이트 줌템포 같은 것도 그렇고, 그런 송장, 그런 이제 거래건들의 발송건을 알려달라. 나랑 같은 경우인지 다른 경우인지 이런 거를 봐야 되는데, 그걸 요청을 하면은 개인정보라고 아마 안 알려줄 거란 말이지. 그래갖고 나는 이렇든 저렇든 영성이가 이거에 대해서 뭐 페널티도 그렇고 나는 이거 언제나 그렇듯, 그리고 제가 다뤄주는 것도 솔직히 말해서 큰 의미가 없어요. 그냥 솔직히 본인이 그냥 소송 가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개, 그냥 혼자서 하는 것도 안 되고 무조건 변호사 선임을 해야 돼. 이 정도 건이면은. 그래갖고 소송을 해야 해서 이겨야, 이겨서 네가 받아내야 돼. 근데 이거는 나는 이길 수 있는 확률은 꽤 많다고 보여요. 솔직히 말해서 가송장 친 새끼들 한둘 아니거든. 그리고 어차피 니들은 정산 다 받았잖아. 그 이제 정보 같은 거 영성이한테 좀 몰아주지? 그러면 이런 건들은 넘어가고, 이거는 구매자가 닥달하고 이런다고 해가지고 뭐 봐주고, 이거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나는 전에 내가 이렇게 당했기 때문에 난 했는데, 나는 당했는데 왜 내가 하려고 하는 건 안 되냐. 그 이십사 시간 이내에 조회가 안 되면은 취소를 합니다가 아니고 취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애매하게 돼 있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의 허점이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파고 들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뭐 상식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법리적으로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하는 게 변호사들이고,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아 보이고, 선임비가 더 많이 나오지 않냐라고 하는데, 이 변호사 선임비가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이백, 삼백 쓰고 나서 이제 뭐 승리수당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것도 또 받아낼 수, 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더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아마 이제 크림이랑 소송을 하게 되면 그 팔백오십만 원에 대한 법정 이자 그것까지 적용해서 받을 수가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승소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 이상으로도 더 받아낼 수 있는 건덕지가 많을 거예요. 실제로 써봤는데 전 오백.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건 by 건이고, 솔직히 말해서 괜히 무슨 뭐 김앤장 이런 데는 뭐 몇 억씩 받고 막 이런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각각 다 다릅니다. 그 제가 최근에 크림 상대로 지급소송 거셔가지고 처음에 이제 지급 명령 요거 결정 나왔다가 이제 크림에 상소를 해가지고 조정 합의를 하신 분 있으시다고 그랬잖아요. 그분 보면은 정확히 십 개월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지는 게 아니에요. 그거기가 아무리 뭐 대기업이고 뭐 나발이고 해도 명확한 전례들이 있고 선례들이 있으면 비슷한 상황에서 다른 판단을 한, 독단적으로 무언가를 한 그런 게 있으면은 충분히 이길 확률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누가 봐도 솔직히 좀 줏대가 없기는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영성아, 너는 네가 뭘 하려고 하지 마. 그거를 변호사님한테 돈 드리고 맡겨. <laughs> 변호사님은 침팬지 아니고 사람이잖아. 사람 중에서도 좀 우수한 사람이잖아. 그러니까는 네가 하려고 하지 말고, 야, 이거는 돈 쓰고 맡기는 게 맞아. 근데 내가 이제 좀 궁금한 것들은 이제 그거예요. 저 친구가 그 뭐
진짜 혹성 탈출 반격이 서막 찍겠네.
<laughs> 아니 그 강남멍구 뭐 쩌형님한테 연락을 하고 막 그랬다던데, 그리고 뭐 크림을 찾아간다 뭐다 뭐 이랬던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어떻게 된 거냐? 나는 그 건이 좀 궁금한데, 왜 일단 강남멍구 형한테 도와달라고 전화를 했는지, 도대체 뭘 도와달라고 하려고.
그러니까 그 스카프라그 조던 로우도 아직 발매를 안 했는데 나 이거 실물이 있다. 그러니까 서울 덩크도 이렇게 실물이 있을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그걸 주장을 하려고 프라그 조던을 그 빌려달라고 하려고 한 건지 뭔지 솔직히 정확히 모르겠어. 왜 전화를 한 건지. 크림 측에선 찾아와도 만나줄 수가 없대. 근데 그건 솔직히 알았잖아. 그때 뭐였더라? 전에 그 삼이칠이었나? 누가 삼이칠 사-, 그 남해에서 누가 삼이칠 샀는데 박스가 개박살나서 왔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뭐라고 하니까는 자꾸 이제 매크로 답변하니까 이 사람이 빡쳐가지고 크림 찾아갖고 막 문 두드리면서 나와! 막 이러고 안 나오길래 그 이제 뭐냐 그 크림 박스 그거 이제 막 던지면서 막 발로 까고 그 영상 막 이렇게 찍어서 올리신 분 계시지 않나? <laughs> 어, 일반적으로 가도 이렇게 만나주진 않지. 응? 근데 그거 막 남해에다가까지 영상 올리고 막 그러셨던 분 계세요. 어. 근데 이제 여러분이 여기에서 좀 아셔야 될 거. 그러니까 구매자가 결국 이제 말을 바꿨어요. <laughs> 본인도 구매 의사 일도 없었고, 그러니까 추잡하게 솔직히 전화로 닥달을 했죠. 그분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분이 이제 남의 글을 쓴 게 이게 후기라면 후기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글을 올리셨는데,
속보 금일 김슬기 소장 피자 시켜 먹음. 과연 저 피자는 과연 누구 돈으로 산 걸까?
<laughs> 아니 뭐 이거 앞 내용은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뭐 가송장인지 아닌지 확인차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솔직히 추함이 증명이 됐죠. 근데 총 통화 시간이 십칠 분 뭐 사십칠 초이고 연결된 건 뭐 일 분 <laughs> 이십칠 초이니 실제 통화 시간은 십육 분 이십 초겠네요. 나 너무 추잡해. 너무 구질구질해. 그냥 솔직히 말해서 십육 분 통화했으면은 존나 오래 통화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잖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 일단 한번 말씀드릴게요. 해당 물품 송장 등록을 했다는데 실제 발송했는지 그거는 확인해 줄 수 없다. 개인정보다. 송장 번호만 눌러봐도 허위 가송장인 걸 알 수 있다. 그걸 확인해 줄 수는 없다. 발매도 안 한 제품을 보냈다는데 그것이 가송장 아닌가. 발매 여부는 크림에서 관여하지 않는다. 기준에 맞게 입력됐고 발송 기준에 맞는다면 관여하지 않는다. 가송장 페널티 십오 퍼센트는 맞는지 십오 퍼센트 맞다. 그럼 그 택배는 가송장이면 십오 퍼센트 페널티가 맞는지, 가송장이면 당연히 <laughs> 페널티가 맞다. 기준대로만 진행한다. 확인해달라. <laughs> 개인정보가 있어 확인해줄 수 없다. 아니 난 그 가라송장 물건이 어디 있는지 궁금하지 않다. 보내지도 않은 물건 위치 같은 게 궁금한 게 아니라 해당 체결건이 페널티 대상인지 확인해달라는 의미다. 담당 부서에 넘겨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다. 하지만 결과를 당신에게 알려주지는 않는다. 확인만 해달라. 다만 혹시 가능하다면 결과 알려주면 감사하겠다. 대략 이런 내용을 두 번 정도 도돌이표로 얘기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지금 제가 읽는데 이거 일 분 걸렸습니까? 십육 분을 통화를 했으면은 이렇게 통화 안 했어요. 어, 크림 맞습니까? 그러면서 <laughs>
그 소장님 어디 있습니까? 그, 내 소장님이랑 어? 마! 다 있어! 아니 왜 확인이 안 되냐고! 아니 가슴장이 발매도 안 한 걸 어떻게 보내요? 확인해줄 수 없습니다. 아니 왜 확인이 안 되냐고요?
개인정보가 들어가 있어서 확인이 좀 힘듭니다.
아니 가송장이라니까! 발매 안 한 걸 보낼 수가 없잖아, 상식적으로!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은 확인을 해드릴 수가 없고, 저희 규정대로 이제 뭐 오히려
아니 왜 그게 안 되냐고!
거의 뭐 제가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진짜 본인은 저거 두 번 도돌이표라고 하는데, 저도 크림이랑 통화 많이 해봐서 알거든요. 솔직히 저는 이거 구매 통화할 때는 구매자 입장도 진짜 이해가 갑니다. 이 개새끼들이 뭐만 하면은
아, 그건 개인정보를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그거는 저희가 확인해드릴 수 없습니다. 아, 그거는 담당 유관부서에 전달하겠습니다. 아, 그거는 유관부서가 아니라 저희는 일반 고객 상담팀이라 뭐 말씀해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아, 유관부서에 전달하겠습니다. 아, 그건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답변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일 대일 문의로 문의 주세요.
이러거든요. <laughs> 나는 구매자가 빡 돌 수밖에 없는 거, 그런 구조인 거는 이해가 가요. <laughs> 아무튼간에 뭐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 뭐 본인의 팔백오십만 원, 진짜 하늘로 날아갈 뻔한 팔백오십만 원을 <laughs> 지키셨는데, 그 태도 자체가 보내면 받죠. 나는 솔직히 말해서 저 양반이 그 가송장이면은 소송을 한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제품을 받고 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크림 같은데 송장 요청을 하고 발송인이 보낸 그 송장 요청을 해가지고 그 발송 일자가 어떻냐 뭐 그런 거에 따라 가지고 뭐 소송을 하고 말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저렇게 전화를 해가지고 <laughs> 먼저 제품 아직 도착할 시간도 안 됐는데 전화해가지고 아니 가송장이라니까요, 확인해달라고요! 이렇게 십육 분이나 어? 장장 십육 분에 걸친 그런 통화를 하게 되실 줄은 좀 생각 이상의 좀 추잡함 아니었나. 부산 발발이 글 썼대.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영성이가 지가 저렇게 당해서 자기도 그냥 똑같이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렇다라고 하면은 영성이도 이제 크림 쪽에 할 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부산 둔발이 저분은 저렇게 깝죽댈 게 아니고 진짜 영성이가 침팬치인 거에 진짜로 감사해야 돼요. 진심에서 우러나와갖고. 저렇게 와, 자기가 뭐 이겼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의 추잡함을 인증한 것 뿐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무슨 뭐 정의구현이다 뭐다 하는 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때 그냥 대깨문급의 지능을 가진
그냥 resell한 애들은 리셀충들 다 죽었으면!
하는 딱 그 정도. 어, 그렇게 딱 흑백 논리로 이렇게 딱 선악을 구분해 놓고 그렇게 하는 그 꼴밖에 안 돼가지고, 음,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뭐 그게 뭔 자랑이라고. 아니 솔직히 말해서
받아요. 크림 전화 받아요. 취소해야 되니까 받아요.
<laughs> 아, 그 저도 글 봤습니다. 거기에서 봤습니다. 받아요! 이게 크림한테
아, 전화 받아요! 이거 가송장이라고요!
아니, 가송장이니까 제발 전화 받으라고요!
그 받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진짜 영성이한테 고마워야 돼. 저거는 크림이 아니고 저한테 걸렸으면은 팔백오십 그냥 날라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그 되게 멍청해가지고 계산 잘못해가지고 그렇게 보낼 수 있게 허점을 줬거든요. 그래놓고서는 이거는 진짜 구사일생으로 하면서 뭐 이렇게 가슴을 쓸어내려야 되는 거지. 저렇게 의기양양하게 뭐 가송장 가라송장충들 다 죽었으면 <laughs> 막 이러면서 한다고 쿨해 보이는 게 아닙니다. 존나 추잡하고 구질구질해 보여요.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런 추잡하고 구질구질한 모습들은 이미 댓글들에서 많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굳이 뭐 이렇게 더 짚을 필요는 없지 않나. 저기 까는 애들, 그러니까 저기에서 이제 약간 저희 카페라든지 저를 이제 약간 까는 친구들 있거든요. 걔네 수준이 어떻냐면은 그 중에 아이디가 무슨 뭐 하래였나 뭐 막 그 뭐 하여튼간에 그런 새끼가 있는데 걔가 막 저를 존나 까더라고요. 저랑 이제 저희 카페 회원들을. 그래갖고 이 새끼 댓글을 봤더니 저를 까는 이유는 그거예요. 와, 크림에서 뭐 예를 들어 물건 바꿔치기를 할 수도 있고 뭐 크림에서 뭐 그런 뭐 가품도 나오고 나쁜 이야기들 하면서 지는 크림에 존나 많이 갖다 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 내가 크림을 쓰는 걸 알려주고 크림 같은 데서 시세 같은 걸 보여주고 하면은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크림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쓸 거면은 크림의 이런 문제점들 이런 것들은 알고 써라. 오히려 나는 그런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더 크림에 대한 그런 영상들을 만들 수 있고 그걸 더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나는 그걸 알고 감수하고 이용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알고 쓰시는 거 맞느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더 자격이 있는 사람인데 그렇게 나를 까더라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뇌가 좀 어느 정도 녹아있는 애들 같아요. 모르겠어. 정확히 아이디는 모르겠는데 아이디에 하래가 들어가가지고 아 그래 <laughs> 그래라 그냥 그러고 말았죠.
발발이.
솔직히 말해서 뭐 정확한 사실은 지금 이제 영성이가 글을 안 올리고 크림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뭐 그런 것들을 모르니까 이게 뭐 백 퍼센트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냥 결론을 내자라고 하면은 그건 것 같아요. 어 그냥 영성이는 그냥 침팬지였고 저 구매자는 추잡하고 구질구질했고 크림은 이거 뭐라고 해야 돼? 크림은? 하, 진짜 이거는 나도 이제 뭐 솔직히 여러 크림에 관련된 사건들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것들을 하고 있지만 진짜 족같아요. 이 새끼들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나도 당하기도 했고. 크림은 줏대가 없었다. 그러니까 가송장이라고 어떻게 판매라고 페널티를 먹은 건지 이해가 안 되네 라고 할 수가 있는 게, 저는 물론 가송장 칠 때 저렇게 완벽한 처리를 하는데 근데 저렇게 가송장 당한 애들 내가 봤을 때 존나 많았잖아요. 근데 그 건들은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고. 그러면은 여태껏 당했던 애들, 그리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는 당장 이거 있잖아요. 어, 여기 있네요. 나 이거 얘네들 이거 어떻게 할 건가 모르겠다. 여기 이제 팔월 팔일부터 <laughs> 거래 체결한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 이거 다 전화하면은, 그니까 이거 어떻게 처리하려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크림이 이거 어떻게 처리할지 난 잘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 이것도 이거고 <laughs> 얘는 심지어 팔월 칠일이야. 얘 팔십구만 팔천 원. <laughs> 자, 이거에 관련된 저희 카페 글 하나 있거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개 드세요. 스카투드 백팔십만 원,
그냥 선택적 페널티야.
반바지 팔십만 원 구매자님, 당신 아직 구매 확정 아닙니다.
시발.
고개 드세요. 김정씨, 당신 아직 죄인 아닙니다.
그 와중에 멍구형 거 구매한 애들.
<laughs> 스카프라그 후드 백팔십 구매자! 스카프라그 반바지 구십만 원 구매자! 고개 드세요. 아직 당신들 구매 확정 아닙니다. <laughs> 씨팔 그냥 내일 당장 크림에 전화해야지!
송장 등록됐나요? 됐으면 그거 택배 확인되나요?
이러면서 조져야지. 어, 이거 무조건 해야지. 그러면 저거 다 취소되는데? 아, 저거 십팔만 원인 줄 알고 구매했다고. 나매 인증 올라와 있다고. 고개 드세요. 아직 당신 구매 확정 아닙니다. <laughs> 누구처럼 조금 추잡할 수는 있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저분들은 가오를 부리진 않았잖아요.
잘못 샀어요. 십팔만 원인 줄 알고 샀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처음부터 이런 스탠스였잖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 뭐라도 하는 모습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추하지 않아요. <laughs> 내가 봤을 때 딱 십육 분 이십 초 정도 통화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해줘! 하면은 응해! 해줘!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그것도 그거야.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이거는 영성이가 제가 말했잖아요. 왜 입을 떠벌려가지고 그러냐고. 저런 경우에도 그냥 확인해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끝이거든요. 근데 영성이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약간 구할 수가 없다, 이게 영성이라는 걸로 이제 확신이 돼버렸잖아요. 그렇게 구할 거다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특정이 돼가지고 그런 거지. 진짜로 저 구매자는 진짜 영성이한테 고마워해야 된다니까. 저렇게 가오 부릴 게 아니고, 쟤는 지금 상태 파악이 안 되고, 내가 봤을 때 저런 애들이면은 사회생활 하면서도 그렇게 이쁨 받을 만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얘기긴 하, 그 생각이긴 하지만 친구 없을 것 같아. <laughs> 주변에 친구 없을 것 같은 스타일이긴 해. 그 분위기 파악 못하고 막 혼자 약간 신난 친구들 있잖아요. 주변 다 쌓여져 있는데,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뭐 하여튼 저 구매자는 이제 끝났어요. 구매자는 이제 여기랑 다 상관이 없고 이제 크림과 영성이의 일만 남았거든요.